안녕하세요, 한미루 원장입니다. 오늘은 남성 탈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치료제인 프로페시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상담을 하면서 탈모 치료제 프로페시아를 권해드리면 바로 나오는 질문, 거의 단 한 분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건 바로 그 약이 남성 호르몬을 억제해서 남자한테 안 좋다던데 이거 먹어도 될까요? 자, 이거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왜냐고요? 저도 그 약을 먹고 있는 의사이기 이전에 남자거든요.
아니요, 뚱인데요?
성기능 관련해서는 우리 남성들에게 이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프로페시아에 관해서는 드릴 말씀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성욕 혹은 성기능 관련해서만 오롯이 팩트 영상을 찍어볼 예정입니다. 자, 그럼 팩트 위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약을 먹게 되면 머리털을 얻는 대신 성기능을 일부 포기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저도 안 먹겠죠. 이 약이 이런 식으로까지 괴담이 증폭된 이유는 여러 가지 오해에서 비롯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우선 프로페시아로 대표되는 이 탈모 치료제의 기전을 살펴보면 이 약은 기본적으로 DHT 억제제입니다. 그렇다면 DHT가 무엇이냐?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의 약자예요. 제가 예전에 담배편에서도 언급을 했었죠. 바로 남성 호르몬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단순히 생각하시기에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니까 당연히 문제가 생기겠구나 라고 믿게 되신 겁니다. 그러나 깊게 들어가 보면 남성 호르몬의 종류는 한 가지가 아니고요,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알려져 있고 남성성을 유지하는데 가장 중요한 남성 호르몬은 테스토스테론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테스토스테론은 오히려 프로페시아를 먹으면 증가할 수도 있어요. 많이들 오해하시는 부분이죠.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다른 프로페시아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요. 결국 이 프로페시아는 중요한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아니라 DHT를 억제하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이 DHT가 성기능 등과 어떤 연관이 있느냐에 있어서는 사실 그렇게 크게 알려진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 DHT의 90% 이상을 억제하는 아보다트를 15년 넘게 먹어온 저도 크게 문제가 없는 거죠. 선천적으로 이 DHT 호르몬이 없이 태어나는 분들조차도 생식 능력은 존재합니다. 자, 그럼 실제로 이 약을 먹었을 때 부작용이 얼마나 어떻게 생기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무수히 많은 연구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많이 인용되는 표 중에 하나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 약을 먹은 두 그룹이 있습니다. 한쪽은 진짜 프로페시아를 먹었고요. 다른 한쪽은 프로페시아라고 알려주고 그냥 아무 성분도 아닌 가짜 약을 먹었습니다. 흔히 플라시보 그룹이라고 하죠. 표에 보시면 성기능 관련해서 몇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성욕감퇴, 발기부전, 사정장애, 정액량 감소 등. 물론 진짜 프로페시아를 먹은 그룹이 약간 더 높긴 하지만 그 차이가 1%도 채 되지 않습니다. 아주 미미한 수준이고 그 전체 빈도도 1% 정도밖에 안 됩니다. 즉 100명이 이 약을 복용했을 때 이상을 느끼는 환자분은 1명 내외 정도라는 거죠. 따라서 이 약을 드신다고 해도 크게 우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도 이 약을 먹으면서 정액량은 예전보다 조금 줄었다고 생각은 했는데요. 그것도 따지고 보면 사실 부작용이라고 보기엔 애매하더라고요. 왜냐면 이 약은 원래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로 개발됐었기 때문에 전립선 크기를 줄이게 되고, 그래서 정액을 일부 만드는 전립선의 크기가 줄어들면 정액량 감소는 어찌 보면 당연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정말 1%의 확률로 본인이 성적으로 약간 문제가 생겼다고 해도 6개월 이상 복용하시면 그 부작용의 대부분이 사라집니다. 혹은 정 걱정되신다면은요, 약을 끊으시고 3개월이 지나면은 우리 몸에서 완전히 약이 사라지면서 부작용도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너무 처음부터 지레짐작으로 겁먹고 약을 안 드시면 탈모 치료 자체를 그냥 포기하시게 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실제로 여러 커뮤니티나 주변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오신 분들 보면 생각보다는 꽤나 성적 부작용을 호소하시는 분들의 빈도가 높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한 30%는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럼 이건 뭘까요? 여러 논문들이나 실험 결과가 잘못된 걸까요?
이 뭔 개소리야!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심리적인 이유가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에도 환자 한 분이 오셨어요. 프로페시아를 먹고 여자친구분과 관계가 불가능해졌다고 하시면서 정말 심각하게 고민을 하시더군요.
아, 안 돼!
자세히 얘기를 듣다 보니 조금 이상한 점들이 많았습니다. 우선 처음 드시고 그날 저녁에 관계를 갖는데 관계가 되지 않았다. 그리고 약을 무서워서 끊었는데 3개월이 지나도 여전히 잘 안 되는 것 같다 등이었습니다. 자, 우선 여기서 이상한 점은 처음 약을 먹고 이 약의 성분이 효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혈중 레벨에 도달하기까지 꽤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복용하신 그날부터 성기능 장애가 생긴다는 건 상당히 의아하죠. 그리고 실제로 이 약을 끊고 3개월이 지나면 우리 몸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 이후에도 관계가 힘들다고 하셨어요. 이 점도 조금 이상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결론적으로 이 성기능이라는 것이 상당히 심리적인 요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 약이 부작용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복용하게 되면 실제로 그런 현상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플라시보 효과와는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를 노시보 효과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실제로 이 약을 드신 분들 중에 진짜 부작용 사례가 생길 확률은 1% 정도이기 때문에 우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드시도록 하고요. 만약 그 1%에 속하게 되더라도 약을 변경하거나 끊었다가 먹거나 아니면 좀 유지해보거나 등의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으므로 너무 처음부터 겁먹으실 필요는 없다 입니다. 물론 최악의 경우에 끊으시게 되면 2, 3개월 내로 완전히 회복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도 않고요. 이 프로페시아란 약이 출시된 지가 이제 20년이 넘었습니다. 그만큼 긴 데이터와 안전성이 이젠 어느 정도 보장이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현재로서는 이를 대체할 수 있는 약도 없고요. 그리고 희소식! 머지않은 미래에 바르는 프로페시아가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로션처럼 머리에 바르면 부작용도 없고요. 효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좋겠죠. 저도 애용할 수 있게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다음 프로페시아 영상편에서는 기형아 발생에 관련된 오해를 풀어드릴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모빈치 한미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